결혼한 짝은 없어 지금. 근데 결혼한다, 뭐한다. 남자는 들어와 있다.
남자가 들어와 있어요. 맞아요. 제가 오늘 그걸 물어보려 했거든요.
남자가 들어와 있어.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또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들고 왔거든요. 네, 이분의 사주를 듣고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은지 맞춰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자분의 사주고요.
여자분.
네. 그리고 1961년.
이 사주를 점을 봐달라는 거지?
네.
징글징글하게 마음고생 많이 한 사주야. 어? 꼭 돈 때문에 고생을 했다는 게 보다 사람 때문에, 인간 때문에. 왜 이렇게 살아왔는지를 모르겠다는 답이 나오셔. 신령님들이 주신 대로 그대로 일러줄게. 사주팔자에 솔직히 말해서 인간 덕 없어. 인간 덕 없고 외로운 사주거든. 남자가 있어도 외롭고 가족이 있어도 외롭다. 내 맘 누가 알아주냐. 어? 그런 사주야. 지금 조금 이슈되고 있지 않아?
네, 맞아요.
응?
네.
구설도 될 수가 있고 그게. 응?
아.
또 어떻게 보면 망신도 될 수가 있고.
아.
근데 요즘은 나이 60 넘었다고 나이 많이 먹은 거 아니야. 100세 시대잖아.
그쵸.
어? 본인의 살아가는 건 자유지. 근데 우리는 신령님들의 제자이기 때문에 신령님들이 주시는 대로 사주팔자에 남자 덕은 없어. 서방덕이 없다는 소리 한마디로. 어? 내가 완전히 고개를 숙이고 살았어.
음.
어? 나는 나라는 존재가 없었어.
음.
어? 살아온 몇십 년 세월이 어떻게 보면 나라는 존재가 어디로 사라져버리고 날아가 마음의 병, 어?
음.
육신의 병 장난 아니게 들었다고도 봐야 돼.
음.
지금도 마음에 상처가 많은데 뜨끔뜨끔 할 때가 있는데 두려움이 있을 때가 있고.
음.
어? 근데 지금 왜 결혼한대?
어? 지금은 짝이 없는 걸로 보여져요, 선생님?
결혼한 짝은 없어 지금. 근데 결혼한다, 뭐한다. 남자는 들어와 있다.
남자가 들어와 있어요. 맞아요. 제가 오늘 그걸 물어보려 했거든요.
남자가 들어와 있어.
예. 근데 남자랑 나이 차이가 6살 연하예요.
그게 무슨 소용 있어?
남자가 더 어려요. 6살이. 아, 그래요?
상관없잖아. 어?
근데
서로가 만나서 나이, 요즘은 점사들을 이렇게 보러 오시는 분들이 남자가 12살 어려도 궁합이 맞습니까?
음. 음.
보러 온 분들이 많으셔. 어?
네네.
옛날하고 지금 시대가 다르잖아. 어?
음.
근데 봤을 때는 이분 자체 한 가지 걱정이 되는 부분은 분명히 말하자면 남자 덕이 없어.
음. 음.
어? 지금은 많이 지금 설레고 콩닥콩닥 하는 게 느껴지고, 한마디로 콩깍지가 씌었다 하지 젊은 애들 말하듯이 조금 그런 게 좀 느껴져.
음. 그쵸. 음. 음.
남자가 있다는 소리지.
아.
어? 왜 결혼한다 그래?
그게 좀 궁금합니다. 과연 그분과의 궁합이 어떻게 보이는지, 좀 괜찮아 보이는지. 68년생이거든요, 선생님.
남자분이?
네, 68년생이에요.
성격 좀 있는데 이분 자체도 많이 돌아다니면서 살아야 돼.
음.
사회 팔방으로 외국을 가든 타국을 가든 막 지방을 가든 어디를 가든 많이 돌아다니면서 내 재주로 살아야 되는 사람이거든.
음.
어? 눈재주 손재주. 여기가 비상하다 남자가.
머리가. 물론 여기 이분을, 여자분을 봤을 때는 좋은 남자 만나서 지금까지 마음고생 육신고생 하고 살았으니까 사랑도 하고 아낌도 받고 좀 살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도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좀 빠른 거 아닌가?
음. 아, 좀 빠르다. 아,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아. 만약에 그러면은 결혼을 하게 된다면은 좀 더 지켜보고 이제 결정을 하는 게 낫다 이거예요.
그렇지.
만약 결혼하게 된다면은 뭐 쭉 잘 오래 살 수 있나요?
지금 결혼하려고 지금 마음들을 먹고 있는데,
아.
근데 가다가 살다가 한 6개월, 7개월 만약에 결혼을 한다 치면은 결혼하려고 마음 먹었다. 둘 다. 어찌 이렇게 만났지? 궁합이라는 건 100% 궁합은 없어.
음.
응? 50대 50이야.
음.
본인들이 아무리 궁합이 합의가 되고 궁합이 좋고 그런다 해도 이 사람들이 맞춰가면서 살아야 되는데, 여기 여자분도 고집이 세거든.
네. 음. 음. 음.
고집이 있어, 여자분이. 솔직히 말해서. 어? 손바닥이 마주쳐야 소리가 나는 거지?
음.
그렇지? 그리고 처음부터 첫 단추 잘못 끼면 두 번째, 세 번째 가면서도 삐끄덕거리는 게 많거든. 어? 잘 유심하게 살펴보고 또 그 사람도 판단도 잘 내려보고 당장 당장 보고 당장 결혼해야지.
음.
또 그런 고통으로 가면 어떡해.
음.
좀 남자분이 성격이 좀 급해.
음.
급하게 들어와. 많이 돌아다녀야 되고. 어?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외로움이 많아.
음.
옛날에 그렇게 살아왔어.
음.
인간들의 짓밟히기도 하고 외로움도 많이 느끼고 마음의 병도 들었고 정신과 약도 먹었어야 되고, 어?
어, 네.
우울증에다가 막 그런 불안감이 많이 있었거든. 그런 게 지금도 아직 다 회복됐다고 볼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여자분 같은 경우는 나를 이렇게 떠받들어 주고 나만 알아주고 내 마음을 알아주고 이런 사람을 만나야 돼.
음. 음. 음.
날 위해 줄 수 있는 사람, 포근한 사람.
음.
근데 봤을 때 이 남자분은 조금 성격이 있으시다.
음.
응? 좀 살폈으면 하는 바람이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응?
요 정도까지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